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39살 박동민이라고 하고요. 중국에서 짧은 영상 만드는 그런 컨텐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왕홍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중국에서 일하는 인플루언서를 왕홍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현재 직업은 왕홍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첫 번째 직업은 어떤 직업을 갖고 계셨어요?
네. 첫 번째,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했고요. 명품 브랜드들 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하다가 이제 YG 엔터테인먼트에 또 브랜드 런칭을 한다고 들어가지고 거기서 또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중국 가기 전까지는 그런 엔터테인먼트 쪽 아니면 이제 명품 브랜드 쪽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동민님은 지금 팔로워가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저는 지금 계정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가 114만, 하나가 100만 좀 넘었어요. 네.
그럼 어떤 플랫폼 중에서 현재 활동 중이세요?
이게 그 틱톡 있죠. 틱톡이 원래 중국 어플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는 도우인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세계적으로 나가면서 틱톡으로 바뀌는 건데 틱톡은 또 중국 내에서는 못해요.
네.
중국은 중국 내의 어플만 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도우인이라는 틱톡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도우인은 중국 내에서만 쓰는 거. 거기 계정이 있고요.
네.
그리고 샤오홍슈라고 쉽게 말씀드리면 중국의 인스타그램.
어, 다 중국어로 말씀하시겠네요?
촬영할 때는 중국어로 <laughs> 얘기하죠. 근데 중국어를 진짜 기본적인 거는 뭐 다 하지만 이제 메이크업 관련된 것들은 이제 촬영하기 전에 다 외우고 그런 식으로 하죠.
아,
작가분들이 이제 매주 매일매일 주제를 나눠서 같이 협업을 해서 대본을 이제 적으면 그거를 번역을 해서 주시면 제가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녹음을 또 해서 주세요.
아,
발음 같은 거. 그러면 이제 촬영 전에 이제 녹음을 다 듣고 공부하고 이제 촬영하는 거죠.
오, 네. 정말 노력이 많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처음엔 진짜 힘들었죠. 예.
아, 진짜 힘들 것 같아요. 그 왕홍 중에 진짜 많은 팔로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몇만 정도 될까요?
네. 저희 회사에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진짜 놀랬던 그분이 한 명 계신데 1,500만 명이 우리 회사에 있는 거예요, 한 명이.
중국에서 요즘 제일 핫한 왕홍들의 트렌드 같은 게 있을까요?
트렌드 있어요. 내가 좀 잘 사는 모습? 뭔지 알죠?
아, 네.
집이 좀 예쁘고 촬영할 때도 배경이 약간 집이 좀 으리으리하고 대리석에 막 과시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생활하는 걸 찍는데 최근에 그 계정 재벌집, 재벌 아들인데 계정 삭제된 애가 한 명 있거든요. 걔는 맨날 과시, 명품백 쌓아놓고 차 좋은 거 타고 다니고 집 막 보여주고, 근데 그거 이렇게 노골적으로 해가지고 정부에서 계정을 삭제시켰어요. 네.
중국 메이크업과 한국 메이크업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차이점은 명확해요. 아직도 명확해. 이거는 뭐 10년 전에도 그랬었고 지금도 그렇고, 그 중국 친구들은 좀 명확하고 또렷한 걸 좋아하고, 예를 들어서 화장했으면 화장했다. 근데 한국은 좀 내추럴하고 무조건. 근데 물론 아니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좀 또렷하고 강하고 커버력 있게, 한국은 좀 내추럴하게. 예.
그 YG에서 근무하셨다고 했는데 혹시 연예인들 많이 뵀을까요?
네. 아, 연예인들이요. 네네. 그 저희가 작업할 때 YG 연예인들하고 보통 협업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YG 화장품 브랜드니까.
어,
그래서 그때 뭐 이성경님이라던가 남주영님, 뭐 악동 뮤지션 이런 분들 다 같이 협업하고 뭐 봉사활동도 같이 다니고 했었고, 그때 GD?
네.
그리고 GD 쿠션이나 GD 향수, GD 스킨케어 이런 거 같이 협업해서 발매했었고요.
어, 네. 본 연예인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연예인 있을까요? 예쁘다거나?
예쁜 거는 리사가 제일 예뻤고, 그 당시 왜냐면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하잖아요.
진짜요? 맞아요.
그러니까
동민님은 현재 어떤 컨텐츠를 찍고 계세요?
초보자들이 봤을 때 좀 1분 이내에 짧게 따라할 수 있을 그런 팁을 드리고 있죠.
한국에서 직업을 갖고 계셨을 때랑 왕홍이 되어서 벌어들인 수입 차이가 많이 날까요?
네. 수입 차이 많이 나죠. 그냥 일반 회사 다닐 때는 그냥 흔히 아시는 그 뭐 직장인들 월급?
한, 네.
예, 그 정도라면, 지금 하는 거는 어쨌든 뭐 제가 회사에 소속되어 있지만 한 뭐 10배는 차이가 나지 않을까?
대략 차 한 대?
차 한 대? 차 어떤 차? <laughs> 차 어떤 차? 차 어떤 차를
혹시 소형차, 중형차, <laughs> 외제차
<laughs> 저 차.
한 어느 정도 돼요?
중고차, 중고차.
네?
중고 외제차. <laughs> 중고 외제차, 중고 외제차, 중고 외제차, 중고 외제차.
중고 외제차? 아, 중고 외제차 정도.
<laughs> 새 차 아니고. 네.
혹시 동민님은 이제 광고가 혹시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네, 광고 좀 괜찮게 들어오는 편이고, 그래도 저희 회사에 한 50명 정도 이런 일을 하는 분들인데, 그래도 5위 안에 들죠.
동민님의 마지막 인생 목표는?
이런 생각은, 목표는, 큰 목표는, 멀리 있는 목표는 세워본 적 없는 것 같고, 그냥 지금 앞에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다음 달부터 live commerce에서 물건을 판다. 그럼 그거에 좀 몰두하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걸 하다 보니까 항상 이 길이 나왔거든요.
저희가 유체인지라고 마지막 질문인데 맞추시면 10만 원을 저희가 드리는데 틀리시면
You change. 10만 원 맞추면 10만 원 주고.
네, 틀리면 5만 원 상당의 그 상품이나 이런 거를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를 <laughs> 주셔야 돼요.
네.
You change.
Change. 갖고 와. <laughs>
특수효과 메이크업을 처음으로 상업적으로 사용한 영화로 유명한 작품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네.
A. 킹콩, B. 스타워즈, C. 프랑켄슈타인, D. 다크나이트.
C를 약간 함정으로 넣었을 것 같아요. C는 아닌 것 같고 C는 프랑켄슈타인 이거 아니야.
그러면 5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이거 함정 맞죠? C는 함정이에요.
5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는 함정이에요. 네.
5, 4, 3, 2, 1.
C. C! 프랑켄슈타인.
바꾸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진짜요?
3, 2, 1.
C 프랑켄슈타인.
땡!
아, 스타워즈. 스타워즈야? 아, 씨.
정답은 킹콩이었습니다.
이거 누가 알아요, 솔직히.
네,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일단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예전에 그 기억에서 잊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도 좀 많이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도 좀 추억을 다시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